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사명을 주셨죠. 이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사도 바울에게 주신 사명인데요. 로마, 즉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 앞에서 나의 일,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와 사역을 증언해야 할 사명을 하나님이 부여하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이사 앞에 서서 이 사명을 감당하기까지 하나님께서 바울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으로 볼 수 있어요. 이 사명을 주신 것은 결국은 그 사명을 완수하기까지 하나님께서 바울을 그렇게 결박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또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바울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로마 황제 앞까지 인도하시겠다라는 그 약속과 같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이 가이사 앞에 설 수 있도록 천부장 또 그의 군사들을 통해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결국 로마로 압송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로마로 가서 황제 앞에 서게 되는데 바울을 고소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참 뭐 앞에서 계속 앞선 내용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바울을 붙잡아 고소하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그들의 어떠한 시기심에 의한 것이다 라는 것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십팔 절에 보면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했다. 바울을 고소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죽이려고. 그런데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바울을 고소해서 로마 법에 의해서 판결을 받게 하고 정말 그를 없이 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의 한결같은 이유는 앞선 내용에서도 보듯이 그에 대한 시기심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십칠 장 오 절에 보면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왜 바울을 결박했는가? 왜 바울을 죽이려고 했는가? 그것은 바울에 대한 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바울이 유대교를 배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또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 이것에 대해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지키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내 자신의 구원도 있지만 다른 사람을 살리느냐 죽이느냐가 달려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형제에 대해서 미워하는 것, 속으로라도 욕하는 것, 그것은 뭐와 같습니까? 살인죄와 같다는 거예요. 유대교를 배반한 것이 그렇게 바울이 죽임을 당할 만한 죄입니까? 예수님을 전한 것이 그렇게 죽임을 당할 만한 죄이냐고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지금 바울을 고소하는 것은 자신들 안에 있는 그 시기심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 시기심은 유대인들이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따라다니면서 온 성을 소동케 하고 그 사람들을 충동해서 바울을 죽이려는 집단 행동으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시기심이 공동체를 혼란하게 빠뜨리고 만들고 또 결국은 옳지 않은 일. 유대인들의 자부심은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 라는 것이 유대인의 자부심이에요. 그런데 그 유대인들이 시기심에 휘말리니까 어디에서 하나님 말씀에 죄 없는 자를 죽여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시기심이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이 가졌다라고 하는 것보다 그 시기심에 의해서 형제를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행태들로 드러난 거죠. 바울을 고소한 자들은 자기들의 종교, 그 종교적 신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했었죠. 율법과 성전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고 특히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바울을 잡아, 잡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또 예수의 부활을 주장한 것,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를 유대인들은 아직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예수가 죽었다가 살아난 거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러한 근거로 인해서 오늘 십구 절에 보면 바울을 고소 고발한 것입니다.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라고 바울이 주장한 것 때문에 바울을 고소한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똑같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매우 주의해야 됩니다. 내가 경험한 예수님만 최고라고 여기고 내가 경험하지 못한 그 예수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하고 정죄하기가 쉬워요. 내가 경험한 것이 전부입니까? 비유로 이야기했잖아요. 안 못 보는 맹인이 코끼리 만지는 거하고 똑같다고. 내가 만진 것만 코끼리라고 여기고 코끼리는 벽과 같더라. 코끼리는 꼭 호수와 같더라. 지금 유대인들이 하는 이야기가 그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고 해요. 믿는다고 해요. 그러나 자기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받은 은혜만 전부고 최고라고 여기는 것과 같은 그러한 종교적인 신념은 결국 공동체를 어려움에 빠뜨리고 사람을 미워하여 결국 살해하기까지 하는 그런 엄청난 죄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혐의 없이 고발당한 바울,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고발한 원고들 앞에서 변명할 기회를 제공받게 되죠. 그래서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했고 결국 황제 앞에 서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하반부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혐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다 알아요. 유대인들도 알고 또 그들의 고발을 듣고 또 황제 앞에 보낸 저들도 다 알아요. 이십사 절에 보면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청원하였다.
예루살렘에서 이야기했는데 지금 로마까지 따라와서 계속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자기들의 그 생각, 자기들의 의견이 관철되기까지. 정말 이런 모습을 보면 좀 유치하기 짝이 없지 않습니까? 어린애기와 같지 않아요? 그 고소 고발을 해놓고 진짜 판결이 내려질 때까지 자기들이 뭔가 바울이 죄가 있다라고 확신이 든다 그러면 굳이 막 따라다니면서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왜 자꾸 이럴까요? 왜? 자기들은 믿고 싶은 거죠. 바울이 죄가 있다. 죽여야 된다. 그런데 자기들이 보기에도 죄가 없거든요. 그럴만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죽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쫓아다니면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무나 유치한 모습을 보이는 거죠. 이십오 절 말씀에도 보십시오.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으나 바울이 황제에게 상소하였기 때문에 보내기로 결정하였다. 로마의 그러한 지도자들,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에, 가이사랴에 왔다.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였다. 지금 이러한 사람들이 왜 자기들 스스로 그 판결을 내리지 못하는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바울이 황제에게 상, 그 호소해서 황제를 만나고 싶다 할지라도 저들이 봤을 때 죄가 없으면 유대인들을 나무라치고 그냥 돌려보내면 되잖아요. 아니 그렇게 해도 얼마든지 아무 문제가 없을 거 아니에요. 바울은 풀려나서 괜찮고 유대인들에게는 야, 죄 없는 사람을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이렇게 다그치고 얼마든지 저들에게도 그런 권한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죽일 죄도 범한 일이 없고 찾지도 못했으면서도 바울이 황제에게 상소했다고 해서 황제까지 바울을 호송해서 보내냐고요. 그 많은 군사를 붙여가지고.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알고 상소할 자료를 찾았으나 찾지 못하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세요. 아무리 죄목을 찾으려 해도 찾지를 못해요. 그런데 바울을 로마로 보낸 거예요.
무리한 일인 줄 알아요. 그런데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자료가, 상소할 자료가 있으니까 그것을 찾았는데 찾지 못한 거죠. 바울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이나 또 그들의 고발, 고소에 의해서 제대로 된 죄도 밝히지 못하고 판결도 내리지 못하는 그들이나 똑같이 어리석은 모습, 다시 말하면 결국 자신들의 일신을 위한 것에 지나지 않다라고밖에 볼 수 없어요. 자신들의 안위, 자신들의 이익, 자신들의 욕망, 시기심에 의해서 바울을 고소한 유대인들이나 죄목도 찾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판결을 내리지 못한 저들이나 종교적 신념이든지 국가법에 따른 판단과 행동이든지 그들은 바울을 불편하게 여긴 거예요. 그 바울을 불편하게 여기기 때문에 바울을 죽이려 하였고 바울을 황제 앞에 세우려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이기적인 욕심에 빠지게 되면 그것만큼 앞을 가리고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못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이기적인 욕심이, 그런데 이 이기적인 욕심에 뭐가 들어가냐면요, 우리의 구원관도 들어가요. 우리의 구원관. 이기적인 구원관을 갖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거 명령에 대해서는 귀를 닫아버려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데, 아, 예수님 믿으면 뭐 천국 간다는데, 여러분, 이 이기적인 구원관이 얼마나 우리를 소위 말하는 진짜 율법주의에 빠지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매우 주의하고 경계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믿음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과 또 그 삶의 태도로서 믿음이 증명되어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은 실질적으로 우리의 믿음이 삶의 태도인 순종을 통해 증명되어지고 날로 확신으로 우리에게 주어져요.
오늘 유대인들, 바울을 시기한 유대인들, 또 죄를 찾지도 못했음에도 바울을 계속 호송해서 로마로 보낸 그러한 저들, 저들은 알지 못하고 행동한 거예요. 그들의 이기적인 욕심, 일신상의 이유로 한 것이지만 결국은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바울을 가이사 앞에 세우셔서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일을 증거하도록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역사하심 속에 이루어진 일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약의 말씀들을 통해서도 보듯이 우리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의 선한 도구이든지 또 다른 사람에게 불편을 끼치면서 쓰임받는 악한 도구이든지 그렇게 쓰임받게 되어 있어요. 할 수 있으면, 아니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주권적 역사하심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기를 늘 우리는 겸손히 우리 자신을 낮추고 그런 은혜를 구해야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시기와 질투가 충동과 소요로 나타나 공동체를 혼란하게 만든다. 시기와 질투가 얼마나 무서운지 공동체를 혼란하게 만듭니다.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또 직장도 사회도. 이런 이야기를 보면 어떻습니까? 이 사회가 혼란한 것, 또 이 사회가 또 우리가 속한 공동체들이 어지러운 것은 미안하지만 안 믿는 사람들 때문만이 아니에요. 시기심에 질투에 눈멀어 있는 소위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이 그러하기 때문에 공동체가 혼란한 겁니다. 두 번째, 개인의 종교적 신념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늘상 우리의 생각을 내려놔야지 돼요. 더 겸손히 우리 자신을 낮춰야지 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말씀과 기도로 겸손해져야 한다. 말씀과 기도로 겸손해져야지만이 하나님 주신 은혜도 경험하고 또 주신 사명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현장에 각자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낮아져서 크신 영광을 나타내고 또 예비하신 은혜를 받아 누리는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